여야가 내년도 예산안과 세법 개정안에 전격 합의했습니다. 국민의힘 주호영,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는 지난 22일 오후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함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여야 합의안을 발표했습니다. 여야는 내일 오후 6시 국회 본회의를 열어 2023년도 정부 예산안을 의결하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국회 예산심의로 정부안 대비 4.6조 원을 감액하며 국가채무와 국채 발행 규모는 정부안보다 늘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핵심 쟁점이었던 법인세는 현행 과세표준 구간별로 1포인트씩 세율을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행정안전부 경찰국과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 운영경비는 각각 50% 감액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에 대한 민주당의 이견과 우려 해소를 위해 정부조직법 개정 시 대안을 마련해 합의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지역사랑상품권 발행 지원 예산은 3,525억 원을 편성하고 공공분양주택융자 사업은 정부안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여야는 종합부동산세, 금융투자소득세 등 예산부수 법안도 일괄 합의했습니다.